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시간이 너무도 잘 흐르죠. 그래서 어느새 아침 저녁이 서늘하고 자연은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그만큼 뭐 코로나니 뭐니 해도 우리 나이는 그 시간이 가는 만큼 또 벌써 한 살이 다 또 넘어가려고 하는 장으로 가고 있는 거죠. 자, 이제 또 안으로도 이제 추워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시기가 됐어요. 자, 몸을 가볍게 이렇게 움직이시고 지난 시간에 이렇게 했던 장 하셨나요? 네, 이거는 매일 매일 장을 좀 풀어주셔야 머리도 좀 맑아지고 한다고 했어요. 그래야 하체도 순환을 일으키면서 몸 전체가 이렇게 잘 활성화될 수 있으니까 꼭 그리고 목 운동, 네, 발목 운동. <laughs> 그래서 오늘은 관절, 6대 관절을 전체 다 돌려줄 수 있는 접시 돌리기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앉아서까지도 다 할 수도 있지만 바닥에 앉아서 하는 거는 이게 여기 카메라로 찍으니까 그냥 의자로 해서 대신 할게요. 자, 먼저 가볍게 우리 많이 해봤지만 접시 돌리기는 이 관절을 다 쓰고 근육을 만들어 줄 때도 이게 같이 하기가 좋아요. 그래서 자, 가볍게 이렇게 돌리는 거에서부터 아주 정식으로 크게 돌리는 거로 해서는 어쨌든 관절에 굉장히 좋은 운동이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편하게 손은 뒤에다 놓으시고요. 손 앞으로 무릎 해서 안으로 해서 후, 이렇게 얘가 제대로 여기 이렇게 딱 돌아가야 돼요. 이렇게 후. 그래서 허리까지, 허리, 골반, 어깨까지 이게 전신을 지금 다 움직이게끔 다리가 이렇게 앞으로 구부러지고 안에서 후, 쭉. 얘도 정석으로 하면 이 자세만으로도 지금 내가 허벅지를 만져보면 허벅지가 엄청 단단해진 걸 느낄 수 있어요. 단순합니다. 별거 아닌 동작에서 우리는 근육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꼭 근육 만드는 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라 그랬죠. 그냥 간단하게 다리 들고 발끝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된다고 했죠. 네. 후, 자, 그대로 안쪽, 바깥쪽, 휘. 네, 안에서 휘 돌려주는 때 호흡을, 자, 반대쪽 해볼게요. 호흡을, 자, 다리를 앞에 턱 내밀고 무릎은 발끝을 넘어가지 않는 정도 하지만 약간 딱 이렇게 이 정도 각을 질 수 있어서 여기를 딱 만져보면 허벅지가 턱 나무처럼. 자, 그대로 휘 안으로. 자, 쭉 <clears throat> 그대로 네, 안에서 내로 시선은 따라가야지. 목까지 어깨까지 다 풀어줄 수 있어요. 이게 여기 이 날개죽지, 등, 옆구리, 허리까지 다 해줄 수 있는데 이거는 내가 그런데 이렇게까지는 힘들어. 그러면 그냥 앉아서 편안하게. 자, 두 발로 하는 거는 앉아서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항상 그때 마찬가지로 이렇게 할 때처럼 각을 치고 발끝은 벌어지지 않게 하고, 자, 안에서 가슴 라인 옆에 날개 쭉 휘, 목 뒤에서 어깨로 해서 샥 앞으로 척추를 피세요. 그래야만 척추가 펴지고 가슴에서 등이 펴지고 허벅지가 살 수 있어요. 이때 딱 후 그대로 그대로 쭉 날개. 이걸 더 크게 하면 바닥까지 갔다가, 자, 해볼까요? 날개로 쫙 펴서 바닥까지 위로 아 하는 느낌으로까지 천천히 해줄수록, 뭐든지 운동은 약간 천천히 해줄수록 좋아요. 자, 요거를 바닥에 앉았을 때로 해서 합니다. 한 발을 접고 한 발을 핀 상태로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이거는 지금 바닥에 앉았을 때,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는 반박지 자세, 요가에서 반박지 자세를 하죠. 이거를 자세를 하면서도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자, 반대쪽. 예, 이렇게 핀 거. 의자에 앉아서는 그냥 한쪽만 하면 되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얘를 잡고 그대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굉장히 좋은, 네, 접시 돌리기는 그래서 앉아서 서서 다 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갔다가 발등 있는 데를 스쳐서 갔다 오시고, 굉장히 발끝을 당기는 거에 포인트.
예, 이렇게 하시면 의자에 앉아서 바닥에 앉아서 서서 다 하실 수 있는 접시 돌리기 6대 관절, 관절을 다 돌려주는 거였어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이렇게 관절을 좀 하시면, 우리 관절하면 특히 무릎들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이렇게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들었다. 슉 들면서 발끝을 슉 당겨요. 자, 슉 발끝 당기고, 발끝 당긴 상태에서 그냥 슉, 슉. 무릎에 허벅지에 굉장히 좋은, 예, 운동. 별거 아니죠. 자, 두 발 같이 해볼까요? 슉, 슉. 그냥 들고만 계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관절, 예, 무릎까지, 발목까지, 지금 발끝가락까지 당기고 있죠. 이렇게 해주시면 관절 운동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접시 돌리기 많이 활용을 해주세요. 그냥 가볍게 하셔도 되니까요. 네, 가볍게 하셔도 됩니다. 네, 가볍게 해주셔도 뇌회로가 돌아가고요. 네, 관절이 풀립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접시 돌리기를 해서 관절을 좀 풀어보는 거였어요. 마지막에 뭐 했어요? 무릎, 발끝. 요거는 그냥 앉아서, 예, 들고 있기만 좀 지루하기도 해요. 그리고 좀 움직여줘야 더 운동이 되는 역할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예, 이렇게 쭉 발끝을 당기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세요. 굉장히 무릎 주변 근육까지 다 강화시키는데 해보시면 알죠. <laughs> 이미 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주에는 좀 앉아서 우리가 많이 누워있을 때 할 수 있는 운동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